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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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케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제가 알려드렸던 것들 중에 하나가 그 순살치킨을 어떻게 맛있게 먹느냐, 그 방법을 제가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오늘은 그때 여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신 방법 여러 가지 중에서 몇 분을 선정을 해서 저희가 그 방법으로 직접 치킨을 더 맛있는 방법을 알려주신 방법으로 저희가 정확하게, 아니다, 나는 안 정확해요, 좀 비슷하게 제가 한번 짠! 짜잔! 자, 여러분들이 알려주신 방법 첫 번째, 즉석 카레, 그리고 밥, 살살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일식집 가면은 거기에 이제 치킨 가라아게 같은 거 카레에 많이 올려서 먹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살살로 준비를 했는데 한 마리를 다 못 드시고 이게 집에 남잖아요. 그러면 냉장고에 있는 거 근데 그대로 꺼내셔서 같이 올려서 전자레인지에 데피셔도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일단 카레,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그 3분 카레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하는 전자레인지에 2분가량, 그리고 남은 치킨. 아, 이건 아니에요. 드리겠나? <laughs> 자, 이렇게 밥을 여러분들 이렇게 잘 펴주시고, 여기 일단 보이시죠, 카레? 남은 치킨, 치킨 가라아게스러운 친구들로 4개 정도 크게 한 입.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살살 치킨은 이렇게 쌀가루들이 이렇게 겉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카레 소스가 많이 묻어도 눅눅해지는 튀김 맛을 조금 더 남겨주는 것 같아요. 그 바삭한 거를. 아, 어제 치킨 먹어서 치킨 먹기 싫어 라고 했을 때 집에 있는 3분 카레 이렇게 해서 딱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맛에 그 맛 플러스 생각보다 더 맛있어요. 그래서 교슐랭 별 3개 중에서 2개. 왜냐? 여기 밑반찬이 없어요 지금. 근데 밑반찬이 더 있었으면 2개 반. 두 번째, 샌드위치를 알려주셨는데 원래는 이 샌드위치에 계란 그리고 양파를 직접 조리를 해서 샌드위치 안에 같이 넣는 거를 알려주셨어요. 그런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저희는 조금 더 간단하게 감자로 이루어진 에그마니, 이렇게 식빵, 그리고 시중에서 구매할 수 있는 치즈, 그리고 케찹, 머스타드, 마요, 이렇게. 가장 중요한 치킨은 허니순살. 요 식빵은 꼬다리를 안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잘 안 먹어요. 꼬다리는 따로 모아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버리게 되겠죠. 자, 첫 번째 에그마니. 저는 에그마니 많이 넣을 거예요. 왜냐? 에그마니니까. 에그마니니까.
에그마니니까.
너무 통째로 넣으면은 먹을 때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한 장. 저는 치즈 많이 들어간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먹어도 돼요. 근데 저는 절대 이렇게 해서 끝내지 않습니다. 케첩, 어우, 어우, 마요.
이렇게만 넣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치즈를 2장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지 않았잖아요. 전자레인지에 20초만 딱 돌리면 치즈가 살짝 녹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른 소스 안 넣어도 되는 게 일단 허니순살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허니순살에 달달하고 단짠이잖아요. 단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소스는 안 넣으셔도 된다. 어렸을 때 엄마가 싸준 거보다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엄마 미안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교슐랭 1.5개. 왜냐? 칼로리가 좀 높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칼로리가 높을수록 맛있는 거 아시죠? 오늘의 마지막, 이거 라이스 페이퍼예요, 여러분. 월남쌈이죠? 이렇게 야채 준비했고, 요거는 순살 기본, 그리고 레드 jambalaya 소스 있고요. 레드 디핑 있고 머스타드 소스 있어요. 물에 담궈요. 찰죠? 오늘 소리. 레드도 요렇게. 일단 기본 이렇게 새싹, 양배추 조금 돌돌 말아주세요. 스리라차 느낌으로. 어우, 너무 많이 찍었어. 너무 많이 찍었어. 어우, 준영아. 아, 더케이. 괜찮죠, 비주얼? 지금 현재 1등입니다. 너무 맛있는데? 근데 보통 월남쌈 드실 때 보면 무순 같은 거 들어있잖아요. 대신에 치킨무. 잘게, 여러분, 이거는 아주 얇게 잘게. 자, 월척이다, 월척이. 조그만한 거 둘 이렇게 넣고 썰어 놓은 무 조금 넣을게요. 파프리카. 이거 바다에서 지금 물고기 한 마리 잡아서 <laughs> 해먹는 느낌이야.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레드 디핑 소스가 다 했다. 맛으로는 3. 아니야, 2.5. 왜냐? 저한테는 교촌치킨버거가 제일 맛있기 때문에 맛으로는 뭐 한 2.5 정도. 교슐랭 별 2개 반. 3개는 교촌치킨버거밖에 없습니다. 저한테 별 3개는 그거밖에 없어요. 교촌치킨은 버거집으로 바꾸고. 오늘 치킨카레, 샌드위치, 그리고 월남쌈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리고 제가 직접 해서 먹어봤는데요. 나머지 채택되신 7가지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준비가 돼 있으니 여러분들이 꼭 도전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댓글을 거의 한 500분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저 좀 놀랐습니다. 이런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고 뭔가 생각을 나눌 수 있고 어떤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를 하면서 성장하는 교촌치킨 더케이, 많은 참여, 그리고 많은 댓글, 많은 아이디어, 많은 생각들을 꼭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더케이의 KSMR 치킨 다시 먹기 였습니다. 갈게요. 바이바이.